안녕하십니까. 해외 취업을 준비하는 청년, 또 해외에 정착한 청년, 국내에 복귀한 청년까지 이 해외 취업을 둘러싼 모든 청년들을 고민으로부터 구해줄 김대호라고 합니다. 우선 고민을 가진 청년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자, 첫 번째 사연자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유, 뭐 고민이 많으신가 봐요. 얼굴이 하얗게 질리셨네.
안녕하세요. 저는 최근 퇴사한 후 해외 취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랜만에 하는 외국어 공부는 여전히 쉽지 않네요. 단기간에 비즈니스 언어 위주로 학습할 노하우가 있을까요?
자, 요새는요, 이 꿈을 찾아서 글로벌 시장에 인재로 나아가는 분들이 많아진 것 같습니다. 저도 이 사연자처럼 항상 외국어 공부가 쉽지는 않더라고요. 특히 이 취업하려면 유창한 언어 구사력이 필요하다는 부담감이 엄청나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떤 언어든 이 기초가 튼튼해야 응용형도 익히기 쉬운 법 아니겠습니까? 월드잡 플러스에서 실시간 온라인 강좌를 제공하는 해외 취업 아카데미 서비스가 있습니다. 각국에서의 비즈니스 회화 실력을 키울 수 있는 외국어 역량 강화부터 이력서 면접 준비, 비즈니스 역량 강화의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니까요. 기본기부터 심화까지 탄탄하게 다질 수가 있습니다. 현지 기업에서 자주 사용하는 비즈니스 용어라든지 약어, 비즈니스 매너 등을 먼저 배우고 싶다면 적합한 게 또 있습니다. 바로 온라인 K-Move 멘토링인데요. 해외 취업 후 현지에 정착해 생활, 근무하고 있는 해외 취업 선배들에게 이건 어때요? 저건 어떻게 하고 있나요? 궁금한 것을 직접 물어보며 익힐 수 있는 사업입니다. 해외 취업을 준비하는 단계에서 이 두 서비스를 적절하게 활용한다면 현지에 도착했을 때 이 언어와 또 비즈니스 적응을 문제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사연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고민이 있으신가요?
저는 캐나다 IT 기업에 취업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관련 스펙을 쌓았지만 이력서와 자기소개서에 영어로 녹여내는 게 어렵습니다. 캐나다 물가가 비싸다는 주변의 말에 초기 정착비와 생활비도 걱정되고요.
아, 그 정보 찾느라 이 태블릿을 많이 보셔서 그런지 거북목이 좀 오셨어요. 이 사연자뿐만 아니라 이 해외 취업을 준비하는 청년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고민해 봤을 겁니다. 이 한국에서 쌓아온 스펙이 이 현지 기업 인사 담당자가 봤을 때 과연 이 플러스 요인으로 작용할지 많이들 걱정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거를 우리말로 전달하기도 어려운데 영어로 해야 되잖아요. 이런 분들한테 추천해 줄 만한 좋은 서비스가 있습니다. 바로 영일문 이력서 첨삭 서비스인데요. 평균 10년 이상의 경력을 보유한 원어민 컨설턴트들이 나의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살펴보고 문법부터 시작해서 문장의 흐름 등을 오류를 고치면서 첨삭을 해주고 나의 상황과 희망하는 현지 취업 시장의 성격에 맞게 내용적인 부분도 조언해주고 있습니다. 실제 서비스 이용 청년들의 만족도가 별이 5개, 5개니까요. 믿고 맡기실 수 있습니다. 아마도 이 해외 취업 후에 현지 정착 단계에서의 비용 문제도 걱정이 많이 되실 거예요. 이 해외 취업 정착 지원금을 미리 알고 가신다면 조금은 해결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총 3,900명에게 이 세 차례에 걸쳐서 1인당 500만 원을 지원해주는 사업이 있어요. 2024년 7월부터는요, 이 사업이 지급 기준을 완화를 해서 더 많은 청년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현지 기업에서의 근무 시작 1개월, 그리고 6개월, 12개월을 기점으로 1에서 3차를 신청할 수 있기 때문에 말 그대로 초기 정착을 지원하는 역할입니다. 힘내세요. 어깨도 쫙 펴고 목도 쫙 펴고. 어떻게 고민이 해결되셨습니까? 뭐 오늘은 또 명확한 답변을 드릴 수 있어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다음 사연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게 궁금해서 오셨나요?
일본 공항 사무원으로 근무하다가 복귀한 지 1년이 됐습니다. 경력을 살려 이곳저곳 지원했지만 아직 좋은 소식이 없네요. 해외에서 쌓은 기술과 업무 능력이 국내 기업에 요구하는 차이가 있는 걸까요? 아니면 단순히 제 경력이 부족한 걸까요?
그런 불만 때문에 이렇게 입이 대빨 나오셨군요. 사실 이 해외 취업 지원 사업은 단순히 우리 청년들이 해외로 나아가서 글로벌 인재로 성장하도록 돕는 것뿐만 아니라 언제든 국내로 다시 돌아와서 해외에서 터득한 개인의 역량과 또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까지 담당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사연자처럼 이 국내 복귀 청년들을 위한 사후 지원센터의 해외 취업자 스텝업 서비스를 소개하고 싶은데요. 우선 이 국내 복귀자 혹은 복귀 예정자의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등을 기반으로 개인 맞춤형 1대1 컨설팅을 제공하는 스킬업 프로그램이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재취업 과정에서 받을 수 있는 정부 지원 정보나 이 경력 개발 노하우, 국내 재취업자들과의 멘토링 등을 제공하는 세미나를 개최해서 재취업을 독려하는 치얼업 프로그램도 분야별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트업 프로그램을 통해 재취업 희망자들과 기업 간 만남의 장을 열어서 적재적소에 매칭해주고 있으니까요. 이 혼자서는 어려웠던 국내 재취업을 다양한 도움을 받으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해외 취업 관련 고민을 하는 사연자들을 많이 만나봤는데요. 오늘의 사연자들 말고도 다들 비슷한 고민을 겪고 있을 겁니다. 그러나 항상 청년분들의 곁을 지키기 위해 준비된 해외 취업 지원 사업이 있으니까요. 적극 활용해서 꼭 개개인의 목표에 도달하시기를 저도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펴고, 자, 화이팅!